어, 우리 <clears throat> 옆 사람과 인사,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합시다. 오늘 제목이 여기 자녀에게 전달되는 부모의 기도 그랬습니다. 어, 자, 기도라는 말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어, 유명한 개그맨인데 너무너무 불안하고 막 죽을 것 같고 미칠 것 음, 같은 병에 시달리고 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어, 또 어, 유명한 가수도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 땅에 굉장히 많습니다. 나중에 견디다 견디다 못 견디면 어떤 사람 포기하고 막 자살도 합니다. 그 사람들이 복음이 뭔지를 알고 기도만 배우면 바로 치유됩니다. 자, 이 기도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성경에 최고응답 받은 사람이 왕 다윗이죠. 다윗이 최고로 잘 누린 게 기도입니다. 단 이 복음을 바로 알고 기도할 줄 알면 여러분은 세계를 정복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영적 사실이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 컵을 앞에다 딱 놓고 계속 기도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긴 합니다. 그게 바로 악령의 역사입니다. 그게 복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모든 모양 만들어 놓고 계속 기도하면 증거가 와요. 하나님을 안 믿는다는 사람도 해보면 역사 일어납니다. 근데 그게 틀린 겁니다. 그게 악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제대로 알고 기도한다면 굉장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뭐 그렇게 많진 않은데 가끔 이게 저 역전에 가보면 누가 있냐, 거지가 있죠, 거지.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그 사람들은 돈을 많이 줘도 또다시 거지처럼 나와요. 좋은 데 데려다 놓고 보호해주면 거기 안 있고 다시 나옵니다. 어떤 그 기독교인 사장이 불쌍해서 집을 빌라를 몇 채 져놓고 거지들을 불러다가 취직시켜줬더니 못하겠다고 다시 보통 열흘 만에 다 뛰쳐나가고 한 달이니까 다 나가, 나가더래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사람에게 제일 먼저 고쳐야 되는 게 영적 상태입니다. 자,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거 안 고치면 어떤 도움도 도움이 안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느냐? 지금 우리 아이들, 렘넌트들 실제 굉장히 어려움 당하고 있어요. 어른들은 잘 모를 정도로 밖에서 학교에서 아이들이 많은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과 지도하는 분들에게 부탁하고 싶은데 미국에 가도 학교에 마약을 숨어서, 숨어서 깔려 있답니다. 그래서 교육 담당하는 교육감들만 있지만 우리 한국에도 학교 주위에 폭력 범죄가 꽉 차 있습니다. 아이들이 한번 물어봐요. 심각해요. 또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움 당합니다. 뭐 학교 생활도 어렵고 공부도 어렵고 많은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 발자국만 잘못 틀면 아이들이 타락시킬 만한 것들이 얼마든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마음만 잘못 먹으면 얼마든지 망쳐줄 것들이 어른들이 다 만들어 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옛날과 문화도 너무 달라지는 상황 속에서 점점 더 심해집니다. 어떤 아이들은 하루 종일 게임만 하다가 죽는 아이들도 있어요. 자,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당연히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니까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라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작품도 아니고 기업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호와의 기업이라고. 자, 오늘 읽은 배경은 그 유명한 모세 부모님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부모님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하면, 중요한가 하면 이 애굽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 다 죽이라고 명령한 겁니다. 말하자면 옛날 우리가 일본에 속국되듯이 이스라엘이 애굽에 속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강해지니까 애굽 왕이 뭐 두려움을 가진 겁니다. 그래서 애굽의 산파들을 다 불러놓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남자아이는 무조건 죽여라. 자, 그런데 모세가 태어나는데 산파가 아이를 죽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관리들이 불러다가 왜 아이를 안 죽였느냐? 그러니까 산파가 거짓말한 겁니다. 유대, 유대 여자들은 너무나 건강해서 우리가 가기 전에 이미 아기를 낳아버렸기 때문에 그 아기를 뺏어서 죽일 수가 없었다고 거짓말했습니다. 그때 태어난 인물이 모세라는 인물입니다. 도저히 애굽 땅에서는 아이들이 살아남을 수가 없다 이 말이요. 그래서 어머니가 얼마나 기도했는가 하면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물에 떠내려 보냈습니다. 어떻게 운전대도 없는 상자가 공주가 목욕하는 물로 갔, 갔겠습니까? 이 공주가 또 아이를 보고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데려다 키우는 겁니다. 거기 모세 어머니가 또 속여서 유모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한 뭐 거의 열 살, 몇 살까지 모세를 키우게 됩니다. 이 모세는 자라서 나중에 애굽을 뒤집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만큼 부모의 기도는 중요합니다. 부모된 여러분의 기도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기도는 영적으로 통하는 과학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부모님들은 무슨 기도를 해야 되며 우리 자녀들에게 뭘 가르쳐 줘야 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세 가지인데 뭘 가르쳐야 되겠느냐. 첫 번째입니다. 여기 레위 지파의 축복, 그게 뭡니까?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을 전달해야 됩니다. 여기 레위 남자가 레위 여자에게 장가갔다. 이 레위라는 말을 알아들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해요. 오늘 성경에 레위라는 말이 나왔는데 레위가 사람 이름이죠. 어, 뭡니까? 꼭 알아야 됩니다. 레위 남자가 레위 여자에게 장가갔는데 이 레위라는 말, 이 레위 지파를 뜻하는데 가장 쉽게 말하면 예배 드리는 제사장 지파입니다. 자, 제사장 지파는 알겠는데 무슨 제사입니까? 이게 또 중요합니다. 무슨 제사입니까? 왜 성경에는 자꾸만 양의 피, 응? 소의 피를 뿌려서 제사드리라고 얘기했느냐? 양의 피가 바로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피라는 얘기를 왜 하느냐? 응? 그 제사장을 말하는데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일반 보통 사람들은 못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심각한 문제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혼란이 와요. 그럼 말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엘리트 가운데 많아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성경에만 답이 나와 있는 막 귀신이 보이는 겁니다. 어떡할 겁니까? 실제 어떤 사람 귀로 막 소리가 들려요. 특별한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 거의 뭐 대다수 사람들이 뭐 특별하지 않아도 안 보일 뿐이지 지금 뭔가 자신을 못 찾는 겁니다. 내가 뭔가 안, 안 보일 뿐이지 뭔가 방향도 못, 못 잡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지구상에 꽉 들어찼습니다. 더 중요한 것, 이런 것 부모에게 얘기할 수도 없어요. 선생님에게 아무리 말해봤자 못 알아듣습니다. 어떤 중요한 의사 부인이 고백했습니다. 자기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죽고 싶답니다. 그걸 누구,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어릴 때부터 막 죽고 싶다고 계속 생각을 했답니다. 근데 공부도 아주 잘했어요. 남편을 만나는데 남편이 의사고 자기는 자기한테 너무 잘해준다는 겁니다. 아니 조금만 잘못해줘도 좀 핑계대고 집을 나가겠는데 너무 잘해줘서 집을 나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환경적으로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말이요. 그런데 이게 그렇게 시달렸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 많아요.
근데 이걸 과학자들이나 지성인들이 거의 모릅니다. 또 실제로는 뭐 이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 말씀 안 믿어서 그렇지 믿음은 많은 답들이 들어 있습니다. 한국에 지금 공식으로 등록된 무당만 삼십만 명, 오십만 명 한국 곳곳에 자리 잡고 지금 흔들고 있습니다. 미국의 무속인 열한 명이 모여서 시대 바꾸자고 만든 건 미국의 뉴에이지 운동입니다. 뭐 그런 복잡한 얘기는 다 놔두더라도 너무너무 괜찮은 아이가 어느 날 자살한 겁니다. 그 아버지와 어머니가 충격받은 겁니다. 도대체 왜 이러느냐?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아무 이상한 관계도 없었어요. 공부 잘하는 음? 남자였는데 잘생겼고 굉장히 모범, 모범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 아이가 시달리고 있었다는 걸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어리석어요. 자, 레위 지파 피제사 드림으로 말미암아 모든 흑암 세력을 끊어버립니다. 자, 불신자는 그게 이게 또 무슨 말인지도 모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진짜로 귀신 들린 사람에게 십자가 들고 한번 가봐요. 어떻게 행동하는지 과학적으로 실험해봐요. 벌벌벌 떱니다. 옛날 뭐 전도로 많이 간대 정신병원 같은데 정신 도른 사람이 두 종류입니다. 정신 돌아서 가만히 얌전히 가라앉는 사람이 있고 막 폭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 어떤 때는 막 묶어놓습니다. 어떤 사람이 항상 그런 게 아니고 괜찮을 때도 있고 막 발작할 때도 있고, 발작할 때 또 괜찮을 때 한번 성경 공부하면서 예수님 얘기해봐요. 희한한 결과 옵니다. 어마어마한 말, 레위라는 말을 모를 겁니다. 자, 우리 기독교인들 알아야 됩니다. 레위라는 말은 피제사 드리는 제사장 지파라 그 말이에요. 이걸 도저히 못 알아듣습니다. 피제사 십자가 도저히 무슨 말입니까? 이걸 모르니까 이 복음이 끊어진 미국의 영적으로 자꾸만 어려움이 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데나 기도하면 되는 줄 아는데 뭐 돌멩이 보고도 절을 하고 우리 한국 민족들, 여러분 레위라는 말을 꼭 알아들어야 돼요. 자, 레위라는 말을 가장 쉽게 설명하면 제사장입니다. 여러분이 제사장 축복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그걸 자녀에게 알게 해줘야 됩니다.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자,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큰 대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예배를 인도하는 목사나 이런 사람들을 대제사장 역할하겠죠. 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여러분을 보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자, 이 축복을 자녀들에게 전달해야 됩니다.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굉장히 축복의 날이 되기 바랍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받은 축복이 뭔가를 사람들이 알아야 됩니다. 자, 레위란 말이 우리나라 말이 아니고 제사장 축복이라는 말인데 이걸 전달해 줘야 돼요. 두 번째입니다. 공부도 좀 제대로 시키고 영적인 문제 알게 해야 됩니다. 오늘 이 모세를 어디로 보냈습니까? 애굽 왕궁으로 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두 번째가 뭡니까? 우리 후대와 자녀들에게 세상 공부도 제대로 시켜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이 세상 공부를 시킬 때 반드시 두 가지를 제대로 시켜야 됩니다. 세상 가서 공부해야 되고 이 땅의 문화도 배워야 됩니다. 그러면서 영적 문제가 왜 왔는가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후대들에게 가르쳐야 될 내용입니다. 다 가르쳤는데 이것만 안 가르치니까 밖에 나가서 어려움 당하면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세상 공부, 이 애굽을 가르쳐야 됩니다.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얘기는 지금 다 할 수 없어요. 제대로 애굽을 가르쳐야 되고 또 영적 문제가 뭔지를 설명해 줘야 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뭐냐, 이제 세상을 정복하고 살려내라. 결국 우리는 애굽, 이 세상을 공부하고 세상을 살려내야 됩니다. 자, 정복이라는 말이 싸워서 이기라는 말이 아니고 살려내라는 겁니다. 모세가 백이십 살까지 살았는데 사십 년 동안 애굽에서 공부했어요. 필요합니다. 애굽 왕궁의 헤스페리아라는 제국 대학이 있었는데 거기서 졸업한 기록이 있답니다. 거기 병법부터 시작해서 천문학, 언어 많은 공부했습니다. 필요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젊을 때 어, 막 생을 걸고 공부해야 됩니다. 근데 모세가 왕궁을 나와서 사십 년 동안 미디안에서 굉장히 신앙에 관한 걸 또 공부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팔십 세 되는 날 이스라엘 민족을 끌어냈습니다. 이때 양 피 바른 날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죠. 그러면서 우리가 지키는 절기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모세 때 나온 겁니다. 이렇게 큰 축복이 주어진 겁니다. 보통 노회 가면 이제 장로 임직을 받으려면 장로 고시를 치러 가는데 이스라엘 삼 대 절기를 쓰라니까 원체 설교 시간에 졸기만 한 장로가 광복절, 제헌절, 대천, 개천절 이렇게 썼답니다. 우리나라 거 <laughs> 무슨 유대 절기입니까? 고등학교를 막 졸업하고 유목사님 아들이 고신대학 시험 치러 갔는데 교수 면담할 때 아들 보고 주기도문이 어딨냐 그랬더니 성경책 껍데기에 있다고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아니 마태복음 몇 장 몇 절 있는 걸 물어봤는데 확실하게 성경책 껍데기에 주기도문이 있다고. 그래서 너무 기가 차고 교수가 웃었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붙잡을 때 어떻게 내용을 붙잡아야 되느냐. 여기 세 절기라고 할 때 그냥 뭐 절기랑 절기인가 보다 그렇게 이해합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건져낸 유월절. 유월절 뜻이 넘어갔다는 말이죠. 하나님이 이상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전부 문에다가 양의 피를 발라라. 어? 이상하게 다 죽는데 양의 피 바른 집만 죽지 않고 넘어갔습니다. 그게 유월절이라는 거기서 넘어갔다. 그래서 유월절. 양의 피가 뭡니까? 그토록 불신자가 이해 못하는 십자가 그리스도의 피. 이 얘기를 자꾸 하는 겁니다. 자, 애굽에서 나와서 죽는 줄 아는데 오십 일 만에 곡식 거뒀습니다. 그게 오순절이죠. 근데 많은 곡식 거둬서 나중엔 창고에 저장했다. 수장절이라고. 모양은 그래도 그게 구원, 성령, 천국을 의미하는 굉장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모세가 받은 축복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이 모세처럼 그 기도를 해야 됩니다. 자, 자녀를 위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뭐 부모 치고 자녀 위해서 안 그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너무 걱정하는 것도 아무 소용없어요. 걱정하는 만큼 기도해 주면 됩니다. 아이들이 좀 빗나가는 성격이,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알유티씨 훈련장 만들고 또 정말 이렇게 학교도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본부에서 지금 학교 두 개를 만들었는데 아이들이 집에 안 있고 나와서 기, 기숙사에서 이렇게 사는데 놀랍게도 어, 집에서 같이 티비를 안 봐서 그런지 아이들에게 변화가 일어난답니다. 어떤 아이가 심각한 얘기를 했답니다. 자기는 학교에 있는 게 너무 행복하다고. 왜 행복하냐 물어봤더니 부모님과 같이 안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는 겁니다. 충격적인 얘기죠. 우리 어머니가 저를 잘 키우려 굉장히 힘들게 키웠는데 어떤 아이는 밥을 잘 먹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좋은 거니까 먹으라고 어? 이렇게 챙겨주는 게 그게 싫더랍니다. 아, 놔두면 다 알아서 먹을 건데 자꾸 먹으라고 주는지 오기가 생겨 끝까지 안 먹었답니다. 약간 성질 더러운 애인데 그게 바로 유목사님이에요. 그걸 먹으라고 하면 감사도 먹으면 될 텐데 끝까지 안 먹었답니다. 어머니 가만 놔두면 될 텐데 자꾸 왜 안 먹느냐고. 그래서 엄마 때문에 안 먹는다 말은 못하고 그냥 무조건 끝까지 안 먹었대요. 자, 그런 애들도 있습니다. 너무 먹으라고 하면 머리가 좀 커질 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릴 때 무조건 다 잘 됐지만. 자, 결론입니다. 우리 너무 자녀들을 걱정하는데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걱정 대신에 정말로 기도하면 됩니다. 자, 어거스틴이란 인물 아실 겁니다. 얼마만큼 타락했는가? 뭐 내용을 말로 다 못할 정도인데 타락하다가 하다가 열 몇 살밖에 안 된 놈이 과부랑 만나 살고 있으니까 부모가 막 미치는 거죠. 열다섯 살 된 게 여학생과 연애한다 하면 몰라도 서른 몇 살 사십 가까이 된 이 아줌마하고 사니까 엄마가 미치는 거예요. 그 어머니 이름이 모니카입니다. 아들 놓고 계속 기도한 겁니다. 근데 기도가 금방 응답 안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람들이 기도하면 무슨 소용이 있냐 얘기했어요. 그때 암브로스라는 감독이 그에게 얘기했답니다. 절대 눈물의 자녀는 망하지 않는다. 진짜 기도해라. 어느 날 이 아이에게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 사람이 어거스틴입니다. 그래서 앞에 성자부터 성 어거스틴하고 얼마나 많은 업적을 남겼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성경에 렘넌트 일곱 명 부모님들 봐요. 굉장한 기도 배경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복음과 함께 기도의 큰 힘을 꼭 찾아내기 바랍니다. 그 부모님이 기도의 힘을 가지고 자녀들에게 말한 겁니다. 그게 록펠러 부모예요. 너는 신앙생활 성공하고 제일로 헌금 많이 하는 신자가 되어라. 넌 하나님 말씀 붙잡고 주일날 좀 기도해라. 다른 날 사업 하느라고 바쁘니까 주일날 일찍 가서 한 시간 전에 가서 기도해라. 교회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고 무조건 도와줘라. 네가 평신도 중에 제일로 헌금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평신도가 되어라. 진짜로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 인물이 록펠러입니다. 자, 미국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이제 후대들은 모르겠는데 옛날엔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많은 하나님의 축복 누리는 가운데 이 어머니의 기도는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걸 분명히 확신합니다. 무너진 아이들에게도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잘못되어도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분명히 증인들이 있기 때문에. 자, 뭐가 잘 안 되고 집이 어렵고 그러니까 무너진 거예요. 너무너무 많이 무너진 아이가 있는데 그 어머니가 얼마나 기도했든지, 그래서 심지어는 그 동생 이모가 따라다니면서 기도하지 말라고, 저놈 완전 베린 놈이니까 뭐, 뭐더러 저놈이 기도하냐고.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세계복음화의 최고로 쓰임받는 목사가 된 겁니다. 어? 기도 모르니까 기도해도 아무 소용없다고 말립니다. 무릎에 멍이 들 정도로 기도하니까 음? 기도해도 될 인간은 따로 있다고, 저 인간은 안 된다고. 한 가지 어른들 모르는 게 있습니다. 타락했지만 그 마음은 그게 아니더랍니다. 행동은 보면 이상한데 마음은 그게 아니고, 그걸 어른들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얼마나 그 엄마가 기도했는지 그 기도대로 응답되더라고. 어느 날 복음 깨달으면서 응답 오기 시작하는데 못 말린답니다. 여러분 자녀들 위한, 자녀를 위한 기도 반드시 전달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최고 축복의 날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진짜 기도가 시작되길 바랍니다. 할 줄 모르면 찾아내야 됩니다. 또 할 수 없으면 될 수 있는 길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최고 축복, 자녀를 위한 기도 시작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영적인 힘 얻는 기도 배우는 축복의 시간표가 되게 하시옵소서. 복음 알고 세상 살리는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잊을 수 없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듣는 주의 백성들, 증인들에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